안녕하세요, 나홍이에요. 오늘은 포토샵 없이 아이패드 키노트만으로 이렇게 네온사인 효과를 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키노트만으로 살짝은 조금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충분히 네온사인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배워봐요. 먼저 새 프리젠테이션을 열어주세요. 열어주시고 네온사인은 벽돌 같은 느낌에서 약간 조금 더 네온사인 효과가 잘 나기 때문에 배경을 이미지에 가셔서 이렇게 벽돌을 불러와서 배경을 만들어 줄게요. 이 벽돌은 저는 핀터레스트에서 벽돌이라고 쳤을 때 나오는 이미지들을 저장해서 사용했어요. 여러분도 이미지가 없으실 때는 핀터레스트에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키노트로 돌아옵니다. 벽돌 이미지가 약간 밝은 것 같아서 조금 어둡게 설정을 해줄게요. 도형 네모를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배경 전체를 채워줄게요. 여기 도형 설정에 들어가서 채우기는 검정색 아니신 분들은 검정색으로 바꿔주시고 불투명도를 조절해주세요. 저는 50 정도로 맞춰줄게요. 이렇게 하면 약간 어두운 벽돌 배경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여기에서 텍스트를 불러와서 네온사인 효과를 만들고 싶은 글자를 적어주세요. 저는 유튜브를 찍고 있으니까 일단 유튜브를 먼저 해볼게요. 유튜브를 적어주셨어요. 검정색 폰트여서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설정에 가서 일단 먼저 임의로 흰색으로 바꿔서 잘 보이게 보여드릴게요. 유튜브라고 적었어요. 그 다음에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키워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바꾸셨으면 이제 폰트를 바꿔주실게요. 서체에 들어가서 원하는 서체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 아리알 요 폰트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텍스트 설정에 보시면 서체 밑에 이렇게 굵기와 기울기 이렇게 조절하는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옆에 보시면 점점점이 있어요. 점점점을 눌러주시면 밑에 윤곽선 설정하는 게 있어요. 윤곽을 켜주세요. 그리고 색상은 검정색으로 해주시고 너비는 2로 맞춰줄게요. 이렇게 맞춰주셨으면 이제 텍스트 색상은 채우지 않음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검은색이어서 여기 보시면 윤곽선으로 글자가 나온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검은색으로 이렇게 윤곽선 만들어 놓은 거는 제가 네온사인에 보시면 그 철상과 이렇게 빛 나오기 전에 그 기본 철사 있죠? 빛 나오기 전. 그거를 표현해 준 거예요. 이거를 위치를 적당히 조금 왼쪽으로 옮겨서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윤곽 설정에 가셔가지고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여기가 이제 네온사인 나오는 그 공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철사 앞에서 만들었던 이 철사랑 살짝 떨어져 있게 위치를 조절해 줍니다. 이 정도로 위치를 바꿔줄게요. 했으면 이제 흰색을 다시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이거는 이제 네온사인 나오는 색상을 만들어 줄 거예요. 유튜브니까 저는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역시 윤곽 설정에 가서 색상을 바꿔줍니다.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바꾸고 이제 스타일에 가셔서 불투명도를 한 45 정도로 낮춰줄게요. 그리고 이제 흰색 위에 똑같이 겹치게 놔둬주세요. 그러면 이제 살짝, <laughs> 아주 살짝 네온사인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줄게요. 여기서 그 위에 다시 겹쳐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줬고 다시 한 번 더 붙여 넣어줍니다. 이거는 이제 이 텍스트에 색상을 줄 거예요. 여기 텍스트에 가서 텍스트 색상에 가서 아까 계속했던 빨간색으로 색상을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스타일에 가셔서 불투명도를 더 낮춰줄게요. 한 12 정도로 낮춰줄게요. 그래서 이제 요 사이에 넣는 게 아니라 살짝 번지는 것처럼 보이게 약간 조금 겹쳐서 놔둬주세요. 그러면 이제 네온사인 느낌이 조금 나죠. 이렇게 이제 네온사인 효과 느낌은 다 줬고, 이제 네온사인에 보시면 뒤에 이제 전선 줄, 와이어 줄 같은 게 보이잖아요. 그거를 넣어줄게요. 그거는 이제 펜슬로 그려줄 거예요. 키노트에서도 펜슬로 그릴 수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보면 그릴 수 있어요. 검정 색상은 검정색으로 해주시고 제일 왼쪽에 있는 이 펜으로 그려줄게요. 펜 굵기는 제일 크게 해줄게요. 이게 딱딱딱 각을 맞춰서 그리는 것보다 약간 대충대충 그리는 느낌이 약간 더 전선 느낌 나면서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밑에서 올라와서 한 바퀴 둘러서 다시 이렇게 내려올게요. 그리고 다 그렸으면 완료를 해주세요. 여기 보면 와이어 느낌이 나죠? 이 도형을 설정해 가시면 이렇게 정렬을 할 수 있어요. 이 정렬은 제일 위에 있냐 밑에 있냐 레이어 순서 위치를 알려주는 건데 제일 밑에 배경보다 한 단계 위에 이렇게 글자 중에 제일 뒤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그러면 글자 뒤에 이렇게 전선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간단하게 키노트로도 이렇게 네온사인 효과를 줘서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또 간단하게 이렇게 키노트로 네온사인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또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